안녕하세요. 야생동물입니다. 오늘은 큐씨와이에서 나왔던 신제품 T9S 이제 택배로 주문을 했거든요. 일주일 동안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어떤 점이 있나 뭐 이렇게 구매하기 전에 이슈 같은 게 많아서 이렇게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음, 느낌이 음, 갤럭시 버즈 느낌의 이제 wingtip이 생기면서 버즈 같은 느낌이 나는 이제 큐씨와이가 나왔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역시 택배 봉지는 갈비로 뜯듯이 뜯어야죠. 이렇게 뜯고 하게 되면 짜라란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이게 뭐지? 기타인가? 하여튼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뜯어야죠. 택배는 다 뜯어야 제맛이기 때문에 뜯어서, 상자는 옛날 이제 큐씨와이 티원보다는 좀 뭔가 더 있긴 있는데 퀄리티는 비슷한 것 같네요. 어, 이렇게 꺼내게 되면 자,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제 cradle이 있고요. 충전 cradle 오 핀 충전이네요. 이거는 뭐 바뀌진 않았네요. 이번에 뭐 티 세븐 같은 경우는 그때부터는 이제 뭐 C타입이 들어있다고 그러는데 일단 벗겨보겠습니다. 벗기고 안에 구성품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게 되면 설명서 패스, 이게 wingtip이 들어있고요. 충전 이제 단자가 있네요. 이게 구성품은 전부이네요. 들어있네요. 박스까지 하면 이게 다긴 한데 정말 그래도 이만 원대, 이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제가 구매했을 때 이제 이런 뭐 할인 같은 걸 많이 이제 하고 모았던 포인트로 이제 구매를 해서 제가 만 원 초반대로 샀는데, 사실 이제 이 뭐 포인트나 뭐 이런 거 쿠폰 같은 걸 안 먹였을 때 금액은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언저리였거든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게 되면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티원처럼 생겼는데 이번에 추가된 기능이 있어요. 이걸 이렇게 cradle 뚜껑을 열었을 때 자동으로 이제 페어링이 연결되는, 이제 옛날에는 이제 뽑아야 이제 충전이 됐거든요. 약간 그래도 이게 힌지가 조금 싸구려틱하네요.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뽑아야 연결이 됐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cradle 이거 뚜껑만 열어도 자동 페어링이 되는 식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꺼내게 되면 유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닛 같은 경우는 갤럭시 버즈처럼 wingtip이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이제 크기가 조금 더 커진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소, 중, 대 꽂혀 있고요. 이제 이게 귀가 아픈 사람들은 없이 이제 wingtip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없이 돼 있는 이제 wingtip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네요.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충전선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 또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죠. 어플리케이션 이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어플리케이션을 지원한다는 점, 정말 큐씨와이에서 생각지도 못한, 어우, 내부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네요. 유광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해놓으니까 이쁘긴 하네요. 옛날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음, 요즘에 큐씨와이가 디자인이나 이런 게 조금 어, 다 타사들의 제품들을 많이 따라하는 것 같아요. 이제 티 식스 같은 경우는 이제 A사에 있는 이제 비츠 프로를 따라한 것 같고, 파워비츠 프로를 따라했고, 티 세븐 같은 경우는 옛날 에어팟, 그리고 티 팔 같은 경우도 티 에잇 같은 경우도 지금 에어팟을 많이 닮았거든요. 진짜 그거는 동글동글 해갖고 에어팟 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티 나인 같은 경우는 약간 갤럭시 버즈를 좀 이렇게 많이 따라한 wingtip이 들어있네요. 이게 wingtip이 좀 딱딱해갖고 귀가 이제 귓볼이나 이런 게 좀 작으신 분들은 좀 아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말랑말랑하지가 않아서 그거는 조금 아쉽고요. 네, 착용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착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한쪽은 제가 착용을 했고요. 반대편도 착용을 했을 때 이제 왼쪽 모습이고요. 여기는 오른쪽 모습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이제 저는 확인이 안 되지만 영상 이제 편집을 하면서 어떤 모습으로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착용을 했을 때 느낌은 어, 생각보다 어, 이게 wingtip이라 그러죠? 요 wingtip 부분이 생각보다 너무 딱딱해갖고 이제 갤럭시 버즈처럼 말랑말랑하면 귀가 좀 덜 아플 것 같은데, 여기에 안착될 때 요 모서리 부분에 자꾸 부딪히면서 조금 오래 착용하게 되면 아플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게 아무래도 그래서 조금 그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전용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추가가 됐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요번에 나왔던 티 포, 티 파이브 에스, 티 파이브 프로, 티 식스, 티 세븐, 티 에잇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에잇 그리고 T nine S까지 이렇게 아홉, 아니 이번에 나온 신상품 같은 경우만 이제 적용이 돼요. 큐씨와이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고요. 자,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들어왔고요. 이제 큐씨와이 뚜껑을 열고 추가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이제 T nine S가 있죠.
이거를 누르고 충전 뚜껑을 여시고 이어폰을 꺼내 주십시오. 연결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연결 버튼이 어떤 걸까요? 다음 버튼인가요? 네, 확인 누르게 되면 오, 연결됐네요. 연결은 됐고요. 이게 이제 들어오게 되면 어플리케이션에 이제 전용 앱이 있는데, 여기를 보면 이제 뭐 한 번 눌러서 재생할 때 뭐 이제 재생 한 번 눌렀을 때 뭐 재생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세분화 해갖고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퀄라이저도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왔을 때 이어폰 찾기를 누르게 되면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런 식으로 이어폰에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뭐 정지. 이제 이런 기능도 있고요. 어플 업데이션, 업데이트도 있네요. 이제 전용 앱 같은 경우 이제 업데이트도 있고요. 뭐 생각보다 있을 건 다 있네요. 이제 이퀄 같은 경우는 이제 눌렀을 때 이제 팝 모드가 있고, 그리고 heavy, heavy bass, 이제 헤비 락 쪽이네요. 그쪽이고 락, 그리고 발라드, 클래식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하게 되네요. 이제 안에 있는 이제 여기 배터리 잔량도 나오네요. 오른쪽 왼쪽에 잔량도 표시가 되고요. 이제 제가 일주일 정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티원보다 제가 이전에 티원을 쓰다가 이제 갤럭시 버즈를 사용하고 있는데, 갤럭시 버즈만큼의 음질, 뭐 물론 QCY 같은 경우 가성비 최고이기 때문에 뭐 실망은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페어링이 이제 끊기고요. 열면 연결되고요. 자동 페어링이 되고요. 이 부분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QCY 티원을 사용했을 때 이렇게 뚜껑은 없었지만 이거를 꺼내야지, 유닛을 꺼내야지만 이제 연결이 됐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정말 많은 개선이 됐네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이 전용 앱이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만.